C 코스 육 번 홀 파파이브 백이십삼 있는 힘껏. 와, good shot. Wow. 이야, 계속 간다. 이야.
아직.
어우, 계속 간다.
내까지 내까지.
방향은 아니다. 들어가라, 들어가는. Good shot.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잘한다.
아, 절로 들어간다.
저, 예. 이렇게 하면 저, 오, 좋아.
오, good shot. 이거 아직 간다. Good shot. 아이고, 자들이 공이 춤을 춘다 쳐. 막, 막. 땅이 울퉁불퉁할게, 그죠?
컨디션이 별로 안 좋으시구만, 표정이.
Good shot.
Good shot. 잘 갔다.
오, 잘 갔다. 와, nice. 다 갔다, 다 갔다. 이야. 오. 오, 멋져요, 위원장님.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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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짱, 짱, 짱. 좋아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아, 부담 갖지 말고. 방향 틀려.
그래요.
또, 또 돌아. 이쪽, 이쪽으로 돌아, 이쪽. 반대.
일로 해.
아니, 이쪽 또 몸이 돌아야지, 몸이.
아, 뭐.
그렇지. 그건 채만 돌리지 마. 몸이 돌아야지.
됐어, 이제.
됐어, 됐어.
Nice. Good shot. 와!
야, 들어갔다.
아우! 아깝다. 정말 들어갔다. 오, 강사님.
들어갔다.
와, 레슨 멋져요. 우리 강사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축하. 에이.
아하, 이걸 놓치겠다.
많이 봤다.
어허, 이걸. Nice 이걸.
저 버디 해라. 버디도 못하고.
아하, 걸렸다.
오케이, 내려와야 이게 정상인데, 그제? 그래.
Nice par.